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이름을 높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와 동일하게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술 취하지 말라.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써 피차 복종하라. 아멘.
아멘.
예.
아멘.
자, 오늘 어제 우리가 했던 말씀 마무리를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세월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월은 시간인데 시간은 공간과 함께 늘 병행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어떤 공간에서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의해서 세월을 아끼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여러분들 각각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잘 구별하고 그 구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으로 여러분 세월을 잘 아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의 뜻은 뭔가? 주의 뜻은 뭐냐? 이 말씀을 보면 우리 골로새서 1장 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의 뜻이 하나님의 뜻인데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그러니까 골로새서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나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이 말씀을 여러분 잔잔히 묵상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제가 골로새서 1장 말씀에 대한 것을 해석은 하지 아니하고 그냥 말씀만 증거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도 마찬가지로 아버지의 뜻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해석은 하지 아니하고 그냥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골로새서 1장 있는 말씀과 로마서 12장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잘 분별하여서 우리가 지혜로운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잘 분별할 수 있고 그 분별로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이 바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새벽 이 예배 때 들어오시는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성령 세미나를 나중에 할 때가 있을 텐데 이 성령으로 통하여서는 성령님의 내주하심이 있어요. 내주하심. 그리고 성령님의 인치심이 있고, 그리고 성령님의 세례가 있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요. 크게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님의 내주하심, 성령님의 인치심, 성령님의 세례, 성령님의 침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러한 것은 성령님의 일시적인 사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함은 성령님의 계속적인 사역, 지속적인 사역이다, 이렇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말씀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라는 말은 성령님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한시도 한순간도 빠뜨림 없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함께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계속 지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한번 인사합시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 하나님께 찬양하는 게 나오는데 찬양의 종류를 바울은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9절에 보면은 성령 충만한데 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찬양을 하는데 찬양의 종류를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찬양의 종류 중에 시를 이야기하고, 시. 두 번째로는 찬송을 이야기하고 있고, 세 번째로는 신령한 노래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로 구별을 하고 있어요. 이 시는 우리가 원어로 보면은 시편에 나타나 있는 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일반적인 찬양을 드리는 노래, 이걸 시라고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 이 찬양, 찬송은 좀 시보다도 조금 더 이렇게 무게감이 있는데 이것은 신이나 영웅들을 찬양할 때 사용하는 드리는 단어인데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행하신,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위대한 일을 경배와 찬양으로 드리는 그 내용을 가리켜서 찬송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신령한 노래는 뭐냐? 신령한 노래는 좀 쉽게 이야기하자면 세속적인 노래하고는 다른 것. 바꿔 말하면 성령님의 영감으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노래를 신령한 노래다, 그렇게 원어로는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찬양, 세 종류의 찬양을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찬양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그렇게 찬양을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늘 찬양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름을 늘 높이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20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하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기에 범사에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에게 항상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항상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습니다.
아멘.
너무 많은데 좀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이 성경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역사하시던 시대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구약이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께서 통치했던 시간이 뭐냐면은 사복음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으로부터 성령님이 오셔서 역사를 하시는 것이 사도행전 이후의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시고 난 이후에 성령으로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가 있는데 그 권세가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갖는 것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권세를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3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만나는 앉은뱅이를 일으킬 때 금과 은 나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권세, 그 권세의 이름으로 내가 나가서 승리한다. 내가 나가서 문을 연다. 내가 나가서 세상을 정복한다. 내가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한다. 내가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은 범사의 모든 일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가지고 살아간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를 누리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에게 아주 귀하고 소중한 걸 주셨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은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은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
부활, 부활,
십자가, 또 부활, 또
성령님.
성령님, 또 예?
기도.
누가 기도했습니까?
믿음. 기도.
예, 우리 김성희 권사님 오늘 아침에 한 건 하셨네. 기도입니다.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이 권세를 우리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누리고 이 권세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써물려면은 뭐라 하는가 하면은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5장, 요한복음 16장에 뭐냐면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해라 계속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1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왜 아버지께 가느냐 하면은 우리에게 뭐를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뭐를 주기 위해서? 권세를 주기 위해서.
그래서
무슨 말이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권세를 받고 있으니까 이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내 이름의 권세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는 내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라. 내 이름의 그 권세로 뭐든지 구해라. 그러면 내가 뭐한다? 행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할렐루야.
아멘.
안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laughs> 예.
네.
그 다음에 15장 16절에도 보면 일어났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구한다는 걸 뭐라고 합니까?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한다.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 그날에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 너희 기쁨이 뭐한다? 충만하리라. 예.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뭐 하는 거다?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에베소서 5장 20절로 다시 돌아오면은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서 다 응답을 받음으로 통하여 항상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
기도로 통하여서 성령 충만한 삶, 기도로 통하여서 모든 것을 다 구하는 것마다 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응답받는 삶, 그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귀하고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권세를 붙잡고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닫혀진 것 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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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온의 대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하오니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갇혀 있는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오니 하나님, 갇힌 것이 놓임을 받게, 해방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합니다. 하나님, 질병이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오늘 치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악한 영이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 돌파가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찬양이 되고 기도가 되는 거예요. 기도가 쫙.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능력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피차간에 뭐하느냐? 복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이 복종한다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존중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존중하는 게 그 사람 때문에 존경하고 그 사람 때문에 복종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복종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는 거라. 예수님 때문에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여기 누가 계시노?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우리 손영애 사모가 있습니다. 제 와이프인데 어떨 때는 사랑할 수가 없고 어떨 때는 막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순종할 수도 없을 수가 있잖아요. 대상이, 그죠? 그런데 내가 순종하고 존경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을 보고 순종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경외함으로 통해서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무슨 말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 대한 것을 대할 때에 사람을 먼저 보기보다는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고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마음을, 내 가지고 있는 성품을, 내 가지고 있는 뜻을 예수님께 먼저 바라보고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경외함으로 통하여서 내가 사랑할 수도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복종하는 그런 원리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계속 집중하여서 주님 때문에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멘.
주님 때문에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계속해서 주를 잘 섬기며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공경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한번 마이크를 켜시고 또 한번 화면을 한번 비춰주셔서 우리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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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충만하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감에 있어서 예수님이 안 계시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감에 있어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안 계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동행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늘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늘상 생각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늘 생각하게 하셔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살아갈 때에 세상의 악한 영으로 통하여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살 수 있을 것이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고 지혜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며 늘상 찬양하면서 찬미하면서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늘 기쁨 가운데 찬양할 것이며 범사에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은혜를 받아 누리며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되리라 확신하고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각각 가정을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축복이 귀한 가정에 풍성하게 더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아버지 은혜를 사모하여서 한 분 한 분이 마음을 모아서 아버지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하게 사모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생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가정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의 한량한 은혜가 넘쳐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영란 권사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우리 권사님의 연약한 부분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사망은 하나님 종에게, 생명은 귀한 딸에게 충만하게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십시오.
아멘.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께서 해결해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믿습니다.
아멘.
주님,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더 불어주옵소서. 더 부어주옵소서. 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유경미 집사님, 하나님 지금 장시간 동안 몸이 불편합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파이어 쇼와라메 카말라 위워레미랄라 워레미라스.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여러분 전부 다 손을 앞으로 이렇게 내십시오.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십시오라고 여러분 손을 앞으로 내십시오. 앞으로 내시고 성령의 기름을 하나님 이 손에 부어 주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귀한 믿음의 손 위에 하나님 흐르게 하옵소서.
아멘.
아여 쇼와라미 와라마 캄말라 위와라미랄랄라스.
아멘.
성령님 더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손들이 하나님이여 치료의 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화해의 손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축복의 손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능력의 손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위로의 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더 부어주세요.
아멘.
더 부어주세요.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돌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돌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돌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여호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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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충만하게 더 부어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아멘.
믿음으로 주여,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더 부어주세요.
아멘.
더 부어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소와라마요라메. 성령님, 이 시간에 역사하십시오. 비록 인터넷으로 하나님 인터넷 공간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걸 초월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하나님의 은혜만 간구하는 우리가 하나된 마음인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녁에 하나님 금요 이 기도회가 성령 충만한 기도회가 되게 하옵시고, 성령님이 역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치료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귀신이 떠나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부흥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영혼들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권세를 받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여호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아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여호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름을 부어주세요. 기름을 부어주세요. 여호와여 내 오래미를 홀라 오래미를 수모래미를 고네가네 오래미를 더 부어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더 충만하게, 더 충만하게, 더 충만하게, 더 충만하게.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여 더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하고 우리 한번 간절하게 주여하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이여 나에게 더 강하게 더 부어주옵소서라고 우리 한번 주여하고 마이크를 켜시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